플레이. 아니, 여긴 뭐지? 이 수많은 사물함은 뭐란 말인가? 사물함 존나 많네. 이걸 다 열어야 되는 것인가? 어, 무서워. 어, 이렇게 많은 사물함을 내가 다 열어야 된단 말인가? 어, 이럴 수가. 거기 누구 계십니까? 아무도 없어요?
저 이 안에 있어요.
뭐라고요?
저 이 안에 있어요.
누구신데요?
저 사물함에 들어있어요.
사물함이 너무 많아서 몇 번째 사물함이죠?
찾아보세요. 저 어디 있을까요?
이런 염병할. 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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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계세. 여기 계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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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일단 요걸, 요걸 다 열어봅시다. 일단은. 왜 이런 사물함이 이렇게 많은... 오우, 저기 뭐야? I will hide my key. 키를 숨겼어. Somewhere here. Or he, or here we will find it. 사과라니? 사과, 사과. 붓사과. 사과, 사과. 올 때 오징어 사과. 저, 저 어디 보자. 어, 여기도 사과가 있어. 도대체 뭐, 야, 사과 먹다가 뭐 죽으란 얘기가 사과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비타민 C는 충, 풍족하게 보강하게 건 거지. 열쇠는 어디 있지? 어, 누군가 샤워를 하고 있나 본데. 계세요? 계, 야, 여기 뭐 있다? 오, 카드키. The sex master is here. Oh my god. 야, 이거 야한 거 아니겠지? 왜, 왜 섹스 마스터? 미친. Beware of him. His power in ultimate. He will find you anyway. 씨발, 이거 무서운데 왠지 게이 그런 거 같... 그 아니! 아, 누구요? 누가 날 사진을 찍은 게야?
난 여기서 나가야겠어. 아, 누가 날 사진을 왜 저거 카메라가 쫓아와. 카메라가 쫓아와. Big boy room. 아, 카메라가 왜 자꾸 big girl room. Big bo, big boy. 야, 이 새끼 여기서 지금 샤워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떡합니까? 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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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계십니까? 어, 사과. 사과, 사과. 붓사과. 사과, 사과, 붓사. 아니, 이거 뭐지? Sex master is coming. Go away. Will you still can? 섹스 마스터가 이제 곧 온다는 얘기 같은데 왠지 무서운데. 지금 샤워를 하고 있어, 섹스 마스터가. 조심해야 돼요. 도망차. 따라라라. 뭐지? 뭐 어쩌란 얘기지? 어디로 도망칠 수 있지? 아니! 하지마! 아니, 도망칠 구멍이 없는데. 거기 누구 있어요? 점프도 없는데. 지금 샤워하고 있는 것 같은데, 섹스 마스터. 섹스 마스터. 어, 야, 여기 출구가 있네. Exit. Oh no! Who did it, did it, did it, did it? Who did it, did it, did it, did? 뭐지? 문 잠겨 있잖아. 야, 샤워가 끝났어. 아, 아, 섹스 마스터!
<laughs> 거기서 거래, 송아.
안 돼!
<laughs> 내 놈에게 비누를 주워주도록 하마. <laughs>
아, 안 돼! 크고 굵고 거대한 놈이야. 섹스 마스터.
거기 있구나, 꼬맹아.
안 돼! 안 돼!
<laughs> 자, 요 녀석아.
아, 참 좋단 말인가. 난 이대로 녀석의 먹잇감이 되는 것인가. 자, 문을 열어주시오.
<laughs>
어디로 도망가야 된단 말인가. 도망가는 방법 좀 알려줘, 새끼들아. 뭐 방법이 없어, 이거 도망가는 게.
자, 빨리 오시오.
잡히기만 해봐라, 넌 뒤진다. 잡히기만 해.
이쪽으로 오세요. 형님.
잠깐만, 아이 문이 걸려있어.
자, 이쪽으로 오세요.
어떤 놈이 문을 열어둔 게야.
아니, 어쩔 티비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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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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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이걸 뭐 어쩌란 얘기야. 도망만 가고. 샤워실 바닥에 열쇠요. 아, 그래? 그런 게 있었어? 일단 이 새끼를 가, 이제 벽에 가둬야겠다. 일단 요 문에다가, 문에 걸리게 만들어야 돼. 어, 존나 빠른데? 열쇠가 여기 없는데! 여기 없는데! 오른쪽에 있나 보다, 오른쪽에.
거기서 거라, 애송이.
여기 있나 보다. 아니, 바닥에 열쇠가! 이 어쩌지? 어쩌지?
<laughs>
아, oh my God. 난 그렇게 비누를 주어야 할지도 몰라. 야, 이 열쇠를 뭐 어쩌란 얘기야. 문 열어요, 문 열어.
너 새끼 잡히면 뒤진다.
어, 이 새끼 병신이잖아. 병신 저거. 이 열쇠를 뭘 하라는 얘기지? 그런 것 같은데 안 열리는 걸 열어서 지금 보면 안 열리는 게 열리죠? 어, 이거 뭐야? 가방크리. 어디 갔지? 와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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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자, nice. You did it. You escaped. 너 탈출했다. 성공했어. And you have found, have found a bag. 백을 찾았다. You haven't eaten, eaten, eaten이 뭐니? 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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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를 먹, 모든 사과를 먹었다. Did you find all the secret? 모든 secret을 찾을래? 안 찾아. 아, 모든 secret을 찾으라는데 한번. 아, 모든 secret을 찾을래? 라고 하니까 한번 찾아봅시다. 그러면 또 뭐 숨겨진 게 아직 못 찾은 게 있나 봐요. 존나 초공포인데 이 저 잼민이 공 잼민이 자 모든 초공포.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열쇠. 자, 섹스 마스터가 오기 전에 찍어, 찍어 이 새끼야. 사진 찍어. 찍어 이 새끼야. 누가 이런 걸 추천함? 자, 개미짱이 추천했어요. 우리 저 훌륭한 게임. 얼마나 멋진 게임. 사과 사과 꽃 사과 올 때 오징어 사과. 자, 이거 다 찾은 것 같은데. 아까 이쪽은 안 열리더라고. 이쪽 캐비넷. 열쇠 먹어야지 이쪽이 열리는 것 같아. 어, 여기 열리는 게 또 있긴 있네. 이쪽 네 개, 여기 네 개 열어야 되고. 짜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자, 이쪽도 여기 네 개 열어야 되고. 자, 섹스 마스터 here. Sex master here. Here is sex master. Oh, oh, oh. Oh, oh, oh. Oh no, who did it? Oh no. Open the gate, open the gate, open the, open the, open the gate. 섹스 마스터의 러쉬. 달려라 섹스 마스터. 당신은 섹스 마스터. 섹스, 섹스, 섹스 마스터. 달려라 달려 섹스 마스터여. 멋지게 달려보아라.
잠깐만, 야, 이게 어디, 어디 있더라? 아, 이쪽 안 열었네. 아까 그 열쇠를, 아, 바닥에, 바닥에, 바닥에. 아!
<laughs>
Oh no! Oh my god! 초이! 야, 다행히 게임이 병신이라 저 새끼도 문에 걸리네. <laughs> 망창이! 애손이! 손이, 손이, 애손이. 아, 왜 이쪽으로 와, 이 새끼야. 아, 야, 백, 백. 저 있다, 저 있다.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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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저 봐라, 저 봐라. 사과! 그렇지. 안 돼. 안 된다고.
거기 서지 못할 거야.
안 돼. 안 돼. 사과 뭐, 사과, 사과, 사과. 풋사과.
<laughs> 괴로우니.
안 돼. 사과, 사과 좀 먹고 가야 돼. 사과, 사과 하나 먹고 가야 돼. 자, 그렇지. 다, 다 됐지? 나 다 열었어. 분명히 내가 다 열었다. 분명히 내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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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열었어. 저쪽도 열었고 이쪽도 열었어. 탈출하면 돼. 시크릿을 다 먹었어. 지금이니. 자. 아, 뭐 어쩔 티비 이걸 왜 다시 한 거야, 님이. 하지마.